언덕 위에 조각 산갈 그립습니다.
따다다따.
자주 고름 입에 물고 눈물 젖는다.
이별가를 불러주는
못 잊을
사람아. 다다다따.
이야, 우리 엄마 노래 짱!
<laughs>
너무 잘한다, 우리 엄마. 우리 엄마 가수 해도 되겠는데? <laughs> 엄마, 옛날에 엄마 젊었을 때 노래 잘 부른다 소리 들었어요?
응. 응. 그래.
못 들었어요?
그래.
어?
잘 들었다.
잘 들었어?
응.
노래 잘 부른다 소리 많이 들었어요?
그래.
누가?
누가 그런 소리 아주 젊은 사람들.
젊은 사람들이 그래?
그래.
엄마 노래 잘 부른다고?
그래.
우와, 한계숙 완전히 가수네 보니까.
응.
응? 노래 가사도 하나도 안 잊어버리고.
그래.
이야, 우리 엄마 최고.
고맙다.
응.